네, 어제 오후에 배팅 시켜드렸던 랩지노믹스 오늘 십팔 퍼센트가 넘는 급등 터졌죠. 어, 이러면서, 어, 오늘도, 어, 엄청난 폭등 급등, 어, 실현하는데 성공합니다. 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급할 건 없습니다. 우리가, 어, 급할 건 없고요. 어, 물론 마음이 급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. 하지만 급할수록 우리는 돌아가야 됩니다. 좀 더 신중하게 한 종목 한 종목을 어, 매매할 때, 어, 조금 더 신중하게. 지금 여러분들, 어, 손실계좌 갖고 있는 것들, 이런 것들 여러분들, 어, 지금 당장의 손실계좌라고 여러분들 인생 끝나는 거 아닙니다. 어, 하나부터 다시 차근차근, 어, 이루어 나가 보겠습니다. 자, 시초가 공략주 휴켐스, 펄어비스. 자, 여기서 우리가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부분은 화이자, 어, 승인주인데요. 어, 지금 이 코로나 확진자, 어, 굉장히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 속에서, 어, 이런 긴급 승인주들, 어, 움직임들 아무래도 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긴 말씀 안 드릴게요. 자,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여기로 여러분들 빠르게 무료라고, 어, 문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먼저 수익을 보세요. 먼저 무료로.